안녕하세요. 럼바버샵의 barber jackcoke입니다. 남성 헤어스타일에는 시대를 초월해 꾸준히 사랑받는 클래식 스타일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sidepart, slickback, 가일컷처럼 이런 스타일들이 오랜 시간 사랑받는 이유는 남성들의 매력을 살려주고 현재의 감성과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베리에이션이 좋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클래식한 감성과 트렌디한 감성이 서로 조화를 이루지 못한다면 멋이라기보다는 촌스러운 느낌이 강하게 연출됩니다. 그렇기에 클래식하게 연출할지 트렌디하게 연출할지 확실한 느낌의 연출을 위해 스타일링의 중심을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가일컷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가끔 고객님들 중에는 그거 쉼표머리 아니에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쉼표머리는 인위적으로 만든 형태에 가깝다면 가일컷은 훨씬 더 자연스럽고 흐름이 있는 스타일입니다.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디테일에서 차이가 있고 그로 인해 스타일링도 더 간편한 스타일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클래식하면서도 트렌디한 가일컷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에서는 스트리트 파이터의 가일이라는 캐릭터와 헤어가 비슷해 가일컷이라는 글들이 많이 보이지만 가일컷과 가일은 연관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카더라로는 스트리트 파이터의 캐릭터 가일과 내쉬의 외견을 오해해서 내쉬의 머리 스타일을 가일컷이라고 부른다는 카더라가 있는데, 저는 이게 더 신빙성 있다고 보여집니다. 가일컷은 가르마를 나누고 가르마 반대편에 앞머리를 내려줍니다. 가르마 비율은 앞머리가 내려가는 스타일이기에 구 대 일부터 육 대 사까지 많은 가르마들과 나쁘지 않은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기본적으로 섹시한 느낌을 중심으로 스타일링이 완성되며 자연스러운 느낌을 위해 매트한 제품을 사용하여도 섹시한 느낌이 살짝 눌러질 뿐 가일컷의 기본 느낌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샤이닝이 있는 포마드를 사용해 wet한 스타일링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섹시함은 배가 되고 추가로 남성스러운 느낌이 연출됩니다. 가일컷은 fade 컷을 해도 좋고 롱 트림을 해도 좋고 다운펌까지 해도 괜찮습니다. 가일컷은 어울리지 않는 커트가 없습니다. 저는 직업병으로 사람들의 머리를 쳐다보는 게 버릇인데 구린 가일컷들에는 대표적인 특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전체적으로 무거운 느낌입니다. 클래식 커트들의 특징은 무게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답답한 느낌이 아니라 애매한 표현이긴 하지만 무겁다기보다는 묵직한, 헬스로 따지면 근육돼지보다는 체지방이 껴있지 않고 멸치보다는 체지방이 껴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머리가 너무 무겁게 연출되면 섹시한 느낌은 사라지고 답답한 느낌이 연출되기에 머리숱이 많으시다면 모량을 많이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너무 정돈된 느낌입니다. 가일컷의 포인트는 전체적으로 잘 정돈되었지만 앞머리가 무심하게 살짝 떨어지는 게 포인트인데, 너무 정돈된 느낌의 가일컷은 누가 봐도 열과성을 다해서 두 번 내린 느낌입니다. 스타일링 잘된 가일컷의 앞머리의 느낌이 앞머리가 떨어졌네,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런 느낌이라면 잘못된 가일컷은 가일컷은 앞머리가 포인트니까 앞머리를 이렇게 잘 내려놔야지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앞머리 커튼입니다. 질감도 별로고 무게감도 별로고 바가지 머리처럼 자대고 자른 듯한 느낌은 앞머리를 내렸다는 느낌이 아니라 두꺼운 이불을 이마에 덮은 느낌입니다. 질감 처리만 잘해줘도 느낌은 살아나겠지만 비율을 잘못 잡아 이마에 반을 가려버리면 가일컷의 느낌보다는 아주 아주 무거운 쉼표머리에 가깝습니다. 가일컷의 포인트는 앞머리이지만 드라이를 할 때 사이드 파트와 똑같이 드라이를 해줍니다. 가르마를 나눈 다음 먼저 가르마 라인을 드라이 해주고 앞머리는 사이드 파트처럼 위로 드라이를 해줍니다. 앞머리는 내리는 머리라고 생각해 내려서 드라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게 드라이를 하면 자연스러운 볼륨이 살지 않아 사이드 파트처럼 앞머리를 올려 드라이를 하고 제품을 사용해 앞머리를 내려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드라이를 다 하셨다면 드라이된 머리에 소량의 물을 묻혀주고 샤이닝이 있는 포마드를 발라 세팅해줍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앞머리를 내릴 때 앞머리를 그냥 내려주지 말고 전체적으로 올린 다음에 밑에 깔린 앞머리를 빼주고 그 다음 윗머리로 덮어줍니다. 그 다음 손가락으로 윗머리와 아랫머리를 섞어준다면 퀄리티 좋은 가일컷이 완성됩니다. 가일컷은 남성들에게 사이드 파트만큼이나 좋은 스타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캐주얼한 연출도 가능하고 포멀한 연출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길이의 변화나 계절에 크게 구애받지 않아 정말 좋은 스타일입니다. 사이드 파트의 깔끔함과 slickback의 세련된 느낌을 동시에 가지고 있지만 부담스러움은 적어 많은 남성들이 선호하고 저 역시도 추천드리는 스타일입니다. 하지만 좋은 커트를 해도 스타일링이 아쉽다면 스타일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반감됩니다. 특히 가일컷처럼 디테일이 중요한 스타일은 작은 포인트가 가일컷의 완성도를 결정짓기에 포인트를 자연스럽게 살려주는 스타일링이 필요합니다. 가일컷을 스타일링할 때는 힘을 빼고 그냥 두세요. 흐트러진 게 아니라 그렇게 만드는 스타일입니다. barber jackcoke이었습니다.